안녕하세요, 망치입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오일 일요일. 아, 오전에, 어, 오전에가 아니지, 제가 쉬는 날이고, 오전에 같은 경우는 해가 안 떴었어요. 한 아홉 시까지 해가 없더라고요. 그래갖고 지금 열 시 정도 됐어요. 그래가지고 부랴부랴 왔다 갔다 합니다. 아, 근데 거미줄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미줄이 엄청났어요. 근데 내가 제거를 했는데, 아, 이런 거는 아시겠지만 벌한테는 최악입니다. 요 장소 같은 경우는 제가 어, 삼 년 전서부터 놨거든요. 집 근처고요. 예, 근데 자리는 나쁘지가 않아요. 근데 여기가 약간 어, 열한 시, 열두 시까지만 해가 받아요. 그리고 약간 습하죠. 예, 비가 올 땐 더 습하고. 그래갖고 최대한 요 돌을 좀 많이 띄워놨었는데 아직까지 벌 들어간 적은 없습니다. 오늘도 벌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저기 저 앞통에 지금 자리벌이 어, 얼마 전에 한번 보였었거든요. 근데 또 안 보이네요. 예. 자, 다음 현장으로 또 다음 저기 산행으로 한번 저기 다음 장소로 이동해서 또 영상을 한번 또 옮기겠습니다. 예. 다음 장소로 왔어요. 여기도 집 근처고요. 아, 저 꼭대기는 아직 안 올라갔는데, 아, 도로에다 차를 대서 요 앞에만 딱 확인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아, 저희 동네는 뭐 오늘 오후라도 내가 와가지고 확인하면 되니까, 에휴, 안 들어온 것 같습니다. 작년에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제가 여기에서 어, 아랫지방에서 말하는 뭐 황금 토종벌 있잖아요. 아, 벌 안 들어왔네. 황금 토종벌이라는 거를 받아본 적이 있거든요. 작년에 여기서 들어왔었죠. 여기 올해는 입주를 안 했네요. 자, 여기도 안 들어왔고, 아, 청소는 제가 사 일 전에 해놨기 때문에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벌은 지금 소리가 나는 거 보니까 한 마리씩 보이긴 보이네요. 저 위에도 있거든요. 저기를 올라가 볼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나중에 저쪽 저쪽 있어요. 여기 반대편 여기서 한, 한 이백 미터 가면 제 벌통이 한 둘, 네 개 있고, 그 위에 두 개, 여기 두 개. 그거는 나중에 한번 확인해야 할 것 같아요. 저녁 때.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예, 다음 장소로 가는 길이고요. 어, 제가 어제 비와가 왔잖아요. 근데 벌을 분봉 나온 게 찔레나무 위에 그 유인봉상에 앉았더라고요. 아, 일 갔다고 와보니까 그게 앉아있길래 그거를 이제 찍으려고 영, 동영상을 찍으려고 하다가 비가 너무 오는 관계로 벌만 집어넣고 말았어요. 예, 근데 그러다가 이제 문득 생각이 난 게 나올 날짜가 아닌데 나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벌통을 어, 나온 통, 벌통을 뒤집어 봤더니 어, 왕대 두 개 익은 걸 제가 그 전에 봤었거든요. 그래갖고 요거 이제 일주일 안에 분봉하겠구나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딱 그 두 통만 나왔지 나머지 통은 허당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왕대 하나가 있는데 총 세 개를 만들어 놨고, 어, 굳이 제가 이 얘기 왜, 왜 드리냐면 이 얘기를 날씨가 이상하다 보니까 작년하고 틀리더라고요. 작년에는 막 다섯 개도 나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제가 중간에 잘라서 그렇지. 근데 올해 같은 경우 날씨가 이상하다 보니까 이 벌들이 왕대를 자른 것 같아요. 자기 스스로 그 왕대를 형성을 안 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 이제 분봉이 이제 저희 동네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끝나가요. 예, 안 한 데도 있다고 하는데 거의 끝나가고요. 아, 여기서 장소가 좋은데 안 들어왔네. 예, 여기 자리벌이 원래 좀 보였었는데, 예, 요렇게 제가 다 이렇게 해놨던 데예요. 네 개. 원래는 저 위에다 만들어 놓으려고 했는데 사다리 때문에 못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벌통을 한번, 잠깐만, 여기는 아니구나. 한 마리 보이는 것 같았는데 아니구나. 아, 벌통을 뒤집어 봐가지고 청소를 한번 해줘야 되나? 아, 여기, 여기는 해가 지금 언제쯤 들어오냐면요, 여기는 한 열한 시 반, 열두 시에 들어와요. 열두 시 넘어서. 지금 시간이 이제 열두 시 다 돼가고 있는데 해가 이제 이렇게 오고 있어요. 예, 여기 장소가 그렇습니다. 아마 들어오면 늦벌이 들어올 것 같아요, 여기는. 예, 여기 원래 기존에 하시던 분이 저 물려줬습니다, 여기는. 예, 이렇게 해놨는데 안 들어왔네요. 청소를 한번 해주고 가겠습니다. 예, 두 번째 장소 왔고요. 아니, 아니 세 번째구나. 세 번째 장소 왔고요. 아, 여기 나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어, 벌들이 선호하질 않나 봐요. 요거는 오동나무 특유 아시죠? 여기 군형, 자연군형 그대로 해가지고 뚫어놨어요. 예, 그리고 여기는 요거는 제가 한번 요렇게 만들어 봤어요. 옆으로, 옆으로도 옆으로 들어가나 해갖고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좀 잘못 만든 것 같아. 그냥 이렇게 구멍을 뚫던가 이렇게 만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요번에 만든 건 요렇게 해갖고 요렇게 요렇게 뚫어 놨거든요. 예. 요거를 한번 열어봐야 되나 모르겠네. 자, 요거는 기존 분이 주신 자리. 여기는 여기도, 예. 얼마 전에는 자리벌이 좀 보이다가 이제는 안 보이네요. 그러니까 여기고 이제 분, 분봉이 이제 거의 끝나가는 것 같아요. 예. 좀 늦게 시작해서 빨리 끝나는 것 같아요. 자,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여기 요 좋은 바위에, 예, 제 벌통이 있고요. 요거는 어, 작년에도 놨었는데 안 들어왔더라고요. 예. 자리벌은 작년엔 보였어요, 자리벌이. 근데 올해 지금 자리벌이 보이질 않아요. 저쪽으로는 위험해서 제가 여기 사다리 놓고, 여기가 한 오 미터 돼요. 예. 오 미터, 오 미터 좀 더 되네, 저까지. 예. 요거 제가 놨었는데 올해는 자리벌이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사다리를 안 가져온 관계로 청소는 못하고 갑니다. 예. 아쉽죠. 여기가 자리는 좋아요. 여기가, 여기가 자리는 좋아요. 아마 산벌 들어오기 좋은 장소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근데 제가 원래 여기를 오동나무 환태통을 갖다 놓으려고 했는데 환태통이 지금 큰 거밖에 없어가지고 못 갖다 놨어요. 조그만 걸 갖다 놔야 돼. 한 마리 보이네. 예. 자, 다음으로 이동할게요. 예, 망치입니다. 아, 이제 해가 넘어가기 시작했어요. 이제 여기는 산골이라, 예, 조금 빨리 넘어가고요. 아, 지금 이제 여섯 시 정도 됐는데 후, 요 위에만 아직 해가 들어와 있네요. 하, 여기 이제 안 온 지가 여기는 아유, 한 일주일 넘었을 거예요. 하, 그래갖고 보기는 봐야 되는데 꿈에서 자꾸 어디든가 벌이 들어왔는데 하더라고요. 근데 아직까지 벌 들어온 거 못 봤거든요. 아, 여기는 돌산이라 아, 너무 힘들어요. 여기는 지게로 제가 몇 번 왔다 갔다 했는지. 아, 잠깐만요. 여기 벌 들어온 것 같습니다. 저번에 내가 이 영상을 보여드렸나 안 보여드렸나 모르겠네요. 여기 아마 안 보여드렸는데 벌 들어왔는데요, 이거. 아, 왔다 갔다 하네요. 예, 예. 총알같이 왔다 갔다 합니다. 감사합니다. 육호벌이에요. 맞죠? 저기 뭐야, 엊그저께 저기 한 이, 삼 일 됐죠? 그 영상 그 삼 보고 어, 저 뭐지 저거 아, 저기 저 양봉 들어온 거 빼면 육 호벌이죠. 어우, 화분 들어가네요. 예, 이거 들어온 지 좀 된 것 같은데요. 아무리 봐도 한번 내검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어, 내가 분명 얼마 전에 일주일 넘은 것 같은데. 잠깐만요. 이거 한번 내검을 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내검을 한번 해보고. 아유 씨, 돌멩이가 너무 많아갖고 내가 지금 땀이 많아가지고 또 쏠까봐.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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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해 벌은 벌침을 하도 맞았더니 봉침이라 그러나? 아유, 개미 새끼, 거미 너무 많고. 자, 내검을 한번 해볼게요. 야, 근데 양 보니까 좋은데? 이거 언제 들어왔대? 아, 씨발, 들어온 적을, 제가 들어온 적을 못 봤거든요, 이거를. 네, 한번 볼게요. 내검을, 내검을 한번 하겠습니다. 어떨까요? 오, 보이시나요? 어우, 이거 들어온 지 좀 됐네요. <laughs> 야, 양도 많고요. 들어온 지 좀 됐습니다. 아유, 들어가려고 지금 난리치네. 아유, 미안하다, 야. 빨리 닫을게. 예, 여기 제가 이거, 이거 소나무 제가 판 거예요. 안에는 안 팠고요. 아, 제가 판 게 아니구나. 이게 돈 주고 팠잖아. 이거 소나무를 제가 아는, 아시는 분 거기 있는 데 가갖고 저기 있다고 그래가지고 소나무 쓰러진 게 있다고 그래가지고 어, 금년도 쓰러진 거죠. 그래가지고 그분한테 얘기를 해가지고 제가 하나 얻어 갖고 왔어요. 아유, 씨, 왜 안 되나 이거. 그래가지고 그 나무 하나 쓰러진 게 있어가지고 잠시만요. 아, 여기 아따 놀 자리가 없네. 네, 잠시만요. 아이고 아이고, 됐습니다. 네. 이렇게 놓으면 안 되잖아. 이렇게 놔야 되지. 됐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영상 켰습니다. 자, 이게 들어온 지 지금 제가 생각해서는 일주일 넘었습니다. 열흘 정도 됐어요. 일주일 넘고. 근데 왜 몰랐을까요? 밤에 그냥 한번 여기 온 적이 있는데 지나쳐서 그럴까요? 예. 어휴, 마지막 해가 여섯 시 다 돼가는데도, 예, 해가 아주 쨍하게 떴습니다. 마지막 산, 이제 저기가, 예, 이제 산이 넘어가거든요. 예, 산 넘어가면 끝나는 곳이라. 야, 근데 이걸 못 봤네요. 제가 분명 왔다 갔는데 집이 이렇게 질 정도로 제가 이거 못 봤다는 거 뒤져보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예. 아, 미안하네. 아무튼 감사합니다. 육호벌입니다. 자, 옆에 거, 옆에 거 한번 봐야죠. 그래도 왔으니까 옆에 거. 자, 옆에 거 한번 보겠습니다. 아, 여긴 되게 위험한 곳이라. 자, 저기 자, 조기가 안 들어왔습니다. 저기. 총, 어휴, 말벌. 야, 저 말벌 있네요. 말벌. 말벌 들어갔네요. 말벌. 야, 말벌은 잡아야 돼요. 예, 감사합니다. 말벌 잡겠습니다.